들어갈게요. X에 대한 3차 방정식 요것이 1보다 작은 한 근과 1보다 큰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갖도록 하는 k의 값을 구하시오라고, 그때 정수 k의 값의 합을 구하시오라고 문제에서 얘기를 했습니다. 자, 싹 다 왼쪽으로 이항을 해서 저 녀석을 3차 방정식의 일반식이 되게끔 만들어 주시면은, 자, x 세제곱에 마이너스 5x 제곱에 그 다음에 플러스 k 마이너스 9의 x로 x 1차 항을 묶어주시고, 그 다음에 플러스 k의 마이너스 3은 0이다 라고 해줄 수 있습니다. 자, 여기에는 요 녀석에 우리가 실근 하나를 찾고 시작할 건데요. 조길제법 사용할 겁니다. 1, 마이너스 5, 그 다음에 k 마이너스 9, 그 다음에 k 마이너스 3을 적어 놓고요. 자, 조길제법을 사용할게요. 여기에 자, 다 더해서 0이라면은 1을 적으면 되지만 그게 아닐 경우엔 여러분들이 찾아주셔야겠지. 자, 마이너스 1을 한번 넣어볼게요. 그러면 1, 마이너스 1, 마이너스 6에 6이 되고요. k 마이너스 3에 마이너스 k 플러스 3이 될 테니까 0이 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어요. 그때 우리가 위에 있는 것을 인수분해 했을 때 x 플러스 1에 뒤에서부터 상수 1차, 2차잖아. 자, x제곱에 마이너스 6x, 그 다음에 플러스 k 마이너스 3은 0이다 라고 위에 있는 녀석을 인수분해할 수 있겠는데, 자, 이때 여기에서 x는 마이너스 1이다 라고 하는 근을 하나 찾아줄 수가 있습니다. 자, x는 마이너스 1이 담당하는 게, 요 녀석이 담당하는 게 뭐냐면 1보다 작은 한 근이에요. 자, 문제에서 3차 방정식이 근 3개를 가질 때 1보다 작은 한 근과 1보다 큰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가져야 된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우리는 1보다 작은 한 근을 찾았어. 그렇다면 1보다 큰, 문제에서 1보다 큰 서로 다른 두 실근이라고 얘기한 요 녀석은 어디에 있을 거냐면 여기에 있을 거거든. 그래서 여기는 요 녀석이 1보다 큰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갖는구나 라고 여러분들이 생각을 해주실 수가 있다는 거야. 자, 그때 오른쪽 보도록 할게요. 자, fx는 0의 근을 우리가 y는 fx가 x축과 만나는 점의 좌표로 이렇게 수업 시간에 배운 것과 반대 과정으로 생각을 해줄 수가 있습니다. 2차 방정식의 근이 모두 1보다 크다라는 얘기는 여기는 요 녀석이 x축과의 교점이 모두 1보다 크다라는 얘기가 되겠어요. 그리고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가져야겠죠. 자, 그러면 요 녀석은 지금 아래로 볼록인 2차 함수고, 저 녀석을 함수로서 해석을 해본다면은, 자, x축이 이렇게 있을 때 아래로 볼록인 요 녀석이 이렇게 있는데, 자, 그때 여기에는 요 교점 좌표와 여기는 요 교점 좌표가 모두 1보다 크다라는 얘기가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1이 어디에 있어야 된다는 얘기냐면, 자, 1이 바로 여기에 있어야 된다라고 하는 얘기가 되겠죠. 자, 그 다음에 그러면은 여기 1보다 크다라고 하는 것을 이용해서 요 문제를 풀 건데, 여러분들이 여기에 있는 녀석에 뭘 찾아줄 거냐면 지금부터 축을 찾아줄 겁니다. 자, 축이 되는 녀석이 어디가 되는지를 한번 볼게요. 저 녀석을 표준형으로 고쳐주시면 되겠는데, 자, 표준형으로 고쳐주신다라고 얘기를 한다면은, 자, x, 자, 마이너스 3의 제곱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플러스 9가 생길 테니까 플러스 k 마이너스 12는 0이다 라고 해주신다면은 여러분들이 축의 위치가 X는 3이구나. 1보다 오른쪽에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 여기는 3이 되겠구나 라는 것을 알아줄 수가 있죠. 자, 요렇게까지 여러분들이 2차 함수랑 x축 사이의 관계를 찾아준다면은 x축과의 두 개의 교점이 1보다 모두 크기 위한 조건들을 찾아주실 수가 있겠는데, 그 조건은 어떻게 되겠냐면은 얘들아, 자, f 함수 속에다가 1을 대입했을 때는 0보다 커야 됩니다. 그죠? F 함수 속에 1을 대입하면 0보다 커야 된다. 그 다음에 f 함수 속에다가 자, 3을 대입을 한다면 3을 대입을 했을 때는 요 녀석은 0보다 작아야 된다. 자, 요런 여러분들이 두 가지 조건을 찾아줄 수가 있습니다. 1을 대입해서 0보다 크고 3을 대입했을 때 0보다 작은다면은 x축과의 두 교점은 둘 다 1보다 오른쪽에 생길 수밖에 없는 상황이잖아요. 자, 1을 한번 대입을 해보도록 하신다면은 자, 여기에 주어져 있는 요 자리에 1을, 요 자리에 1을 대입을 하는 거죠. 그러면은 1 마이너스 6이니까 마이너스 5가 생기고 뒤에 있는 마이너스 3과 계산이 되면서 자, k 마이너스 8이 되고 요 녀석이 0보다 크기 위해서는 k는 8보다 크다라고 하는 것을 찾아줄 수가 있어요. 자, f3은 누구예요? 여기에다가 3을 넣으면 이만큼이 다 0으로 사라지게 되겠고 k-12가 되죠. k-12가 0보다 작다 해서 k는 12보다 작다가 됩니다. 자, 요 두 놈을 합쳐주신다면은 k는 8보다 크고 12보다 작다가 되는데 그때의 정수 k가 될 수 있는 수는 9, 10, 11 세 가지가 되겠습니다. 자, 이거를 몽땅 다 더해라 라고 문제에서 얘기를 했으니까 정답은 33번 되겠네요.